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되면서 음식업종을 중심으로 손님들의 발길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행사와 축제들이 대부분 취소된 상황에서 소상공인들이 체감하는 회복세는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제시에 위치한 한 식당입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면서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작된 지 3일째가 되면서 식당 등 업소마다 방문객들이 늘어나고 단체 예약 문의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조금씩 나아지긴 해요. 근데 아직은 많이 체감은 못하죠. 저희 작년 겨울 같은데 눈 많이 오고 어느 날 <laughs> 손님 2명도 받고 그랬어요. 지금은 이제 문의는 많이 들어와요. 근데 아직도 그전 같지는 않죠. 사람들이. 조금은 그래도 좀 확실히 달라지긴 해요.
하지만 식당과 같은 요식업종과 달리 인쇄업체와 광고기획사, 이벤트와 여행사의 경우는 아직까지 회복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각종 행사와 축제들은 취소되거나 축소된 상황이어서 단계적 일상회복이 관광 활성화까지는 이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행사라든가 광고사, 교육, 이벤트 이런 데들은 사실상 행사를 하지 못함으로써 2년 동안 많은 손실이 입었는데 직접적인 그 제한을 한 업종들만 이렇게 손실보상제가 도입이 되다 보니까 소외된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분들에 대한 대안, 그것이 반드시 좀 논의가 돼야 될 부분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매출 향상에 기대를 모으고 있는 요식업계. 하지만 피해 보상 대상에서 제외된 소상공인들은 여전히 지원 대책 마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